케이아이엔디 역할이 커집니다. 해외 인프라, 스마트시티, 국제감축 세 축으로 확장. 정부의 국토교통방향 재정비와 함께 케이아이엔디가 전주기 지원을 강화합니다. 첫째, 해외 인프라 수주 확대. 사업 발굴에서 타당성 조사, 금융 구조화까지 한 번에 연결합니다. 둘째, 스마트시티. 도시개발, 에너지, 수처리를 묶은 통합 모델로 패키지 수출을 추진합니다. 셋째, 국제감축사업. 개발도상국의 저탄소 인프라를 지원하며 타당성 투자 운영 협력을 강화합니다. 공공민간 공동펀드, 지이지 협력, 공동투자로 리스크를 분담하고 속도를 높입니다. 목표는 수주 경쟁력 강화, 안정적 프로젝트 financing, 글로벌 네트워크 확대입니다. 케이아이엔디 포트폴리오, 어디서 기회가 클까요? 다음 영상에서 사례와 수치로 분석합니다.